안녕하세요, 김일호예요. 저는 골프 선수가 될 거예요. 1호 하나 둘 빵! 하나 둘 빵! 1호 골프 연습해야지 이제 대회 나가려면. 하나 둘 빵! 1호 타이거 우즈가 5살 때부터 골프를 시작했다 그러는데 너는 3살 때부터 하면 돼. 하나 둘 빵! 1호 5살부터 할 거야? 지금은 좀 이른가? 하나 둘 빵! 하나 둘 빵! 오, 1호 셀카예요? 입에 계란을 먹어서 입에 계란이 묻었어요? 하나 둘 빵! 1호 연습해봐. 골프 연습할 거예요? 하나 둘 빵! 1호 아빠도 연습 좀 해야 되는데 요새 너무 연습 안 하지? 아빠 너무 게을렀지 1호? 하나 둘 빵! 1호 오 1호 오 1호 그걸로 TV 깨면 안 돼. TV 깨면 아빠가 할머니 또 새로 사줘야 되잖아. 하나 둘 빵! 하나 둘 빵! <laughs> 오, 그건 무슨 훈련이야? 오, 하체 고정 훈련. 오, 잘했어. 오, 1호. 오, 1호 이건 뭐야? 스트렝스 훈련이야? 타이어 끌기 같은? 스트렝스 강화 훈련이야?
프로를 또 준비하는 선수들도 많지만 이 비거리가 상당히
다 했어? 보여줘? 어? 1호 셀카. 셀카. <laughs> 1호 셀카. 1호 줘? 자. 안녕하세요, 김일호예요. 오늘은 셀카를 찍어볼 거예요. 오, 1호. 오, 1호 너무 얼굴 근접샷, 얼빡샷 아니야 너무? 안녕하세요, 김일호예요. 오늘은 얼빡샷을 찍어볼 거예요. 1호 거기는 카메라인데 손으로 가리면 안 돼. 1호 얼굴이 가운데 나오게 이렇게. 네. 저는 골프 선수가 꿈이에요. 아니야, 이거 골프는 그냥 취미로만 치는 게 좋을 것 같아. 눌러. 오.
지가 한다고?
응.